에잇턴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 수상소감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우선 이렇게 뉴 라이징 스타상이라는 멋진 상 주신 TikTok Awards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저희 정말 올해 다양한 도전을 하면서 열심히 달려나왔는데 이렇게 멋진 상까지 받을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를 항상 믿고 응원해준 터닝이들에게 정말 정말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저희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연습하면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터닝 우리 상 받았다!
Also, a huge shout out to our international turnings all around the world. You guys mean the world to us. Thank you so much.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카메라 앞에서 빛날 수 있게끔 카메라 뒤에서 항상 애써주시는 저희 MNH 식구분들 그리고 그 외 수많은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에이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